오히려 사다리를 걷어차야, 아, 이게 이 불로소득이 계속될 수 없구나, 허상과 같구나, 신기루와 같구나, 이런 것들이 좀 인식, 인식이 돼야 좀 정상적인 사회로 가지 않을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삼 년부터 부동산 관련 업에 종사를 해서 현직 감정평가사, 그리고 유튜브에서 리얼아이 박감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은정입니다.
육이칠 부동산 대책 시행 한 달, 현재 시장 분위기는 어떤가요?
대출 규제책이 이제 유월 이십칠일에 급격하게, 급, 굉장히 파격적으로 발표가 됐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이제 칠월 한 중순 정도 지금까지의 이제 거래량을 취합해 보면 완전히 거래가 사라진 수준. 서울 아파트 거래량 기준에서는 한 육백 건 정도가 안 되는, 그렇게 되면 이제 칠월 말까지 예상을 하면 지금 과열됐던 거에 한 절반 정도 수준으로 좀 떨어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이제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 지금 거래량 같은 경우는 규제 이전에 거래를 체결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규제책 이전에 같은 경우는 소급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대출에 있어서도 일정 부분을 조달할 수 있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이렇게 거래량이 급감하는 현상이 나타난다면 이제 팔월, 구월 앞으로는 어떤 규제의 본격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대책이 실효성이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 어떤 대책이 나오면 그 대책을 우회하는 방법들을 택해서 또 다른 현상이 벌어지고 그 현상에 기대서 이제 추가적인 어떤 사람들의 참여를 독려하는 뭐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는데, 이번 대출 규제 같은 경우는 어, 첫 번째가 이제 풍선 효과가 발생하지 않도록 어, 어떻게 보면 계획이 됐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유는 총 대출의 한도 자체를 묶었잖아요. 서울 수도권에 한해서 이 지역에 대해서는 어떤 아파트를 사든 육억까지만 대출해주겠다, 이런 선을 그어줬거든요. 자금 조달에 있어서 굉장히 제약적인 형태가 주어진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그러면 이제 육억까지는 다 대출이 되니까 육억까지 빌릴 수 있는 다른 좀 저가의 중저가의 아파트에 사람들이 몰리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들을 할 거잖아요. 근데 이런 시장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사줘야 그걸 팔아서 갈아타기를 할 때, 똘똘한 채로 갈아타기를 할 때 그 자금원으로 쓸 수 있는데, 이 적, 중저가의 아파트를 사줬던 사람들이 그러면 육억까지 대출을 받아, 받았느냐? 그건 아니잖아요. 근데 대부분은 정책금융을 활용해서 시장에 들어왔단 말이에요. 조금 더 자신의 여력보다 훨씬 더 감당할 수 있는 규모가 커지는 이런 대출을 활용해서 들어왔던 시장인데, 이 대출의 한도 자체가 줄어드는 조치를 했거든요. 이 얘기는 중저가 시장에 참여하는 사람들도 어떤 육억의 한계 때문에 걸리는 게 아니라 어떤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뭐 삼억까지 빌려주고 오억까지 빌려주고 했던 이 자금 자체가 일억 가까이 줄어드는 현상이 벌어졌으니까 이 시장에 진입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이 시장에 진입하지 못하면 물건이 순환이 안 되고, 그러면 갈아타기도 일어나기가 어려워지고, 즉 풍선 효과를 발생시킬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부분에 대한 또 것도 일정 부분 이 대출 규제상에 포함이 되어 있다. 그런 부분들에서 좀 실효성 있게 정책이 어, 작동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이제 거래가 급감하는 현상, 지금도 이제 거래 자체가 많이 소강 상태로 가고 있다라는 이 현상을 봤을 때는 어, 실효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각에서는 주거사다리 걷어차기 아니냐는 비판도 있는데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렇게 집값이 폭등하게 된 원인이 바로 미래 수요의 시기에 맞지 않는 진입 때문에 사실은 부동산 과열이 유지될 수 있었던 거거든요. 특히나 집을 산다는 거는 일생에서 가장 큰 소비이기 때문에 이 물건을 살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사람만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능력을 어떻게 갖추느냐? 어, 일정 부분의 자산 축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어, 일을 해가지고 돈을 모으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 돈만으로도 살 수가 없는 정도의 고가의 물건이기 때문에 내가 그 이후로도 감당할 수 있는 수준 정도의 빚을 지고 이 시장에 진입하는, 이게 이제 일반적인 주택시장의 형태였어요. 그런데 어, 영끌이 한참이던 시기에는 아직 준비가 안 된 거예요. 근데 집값이 막 오른다고 하니까 난 먼저 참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빌려야 되는 돈이 훨씬 더 많아지는데 그 빌려야 되는 돈은 딱 시기적으로 유동성이 많이 풀리던 시기, 코로나라는 걸 겪으면서 실질적으로 어, 한 번도 해보지 않을 만큼의 유동성을 풀어줬던 시기, 이런 시기를 거치면서 자금 조달을 훨씬 더 많이 할 수 있어서 시장에 들어왔던 거고, 늘어난 유동성 자체가 전부 다 자산 증식으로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산적인 차원으로 자금이 흘러들어가지 못하니까 오히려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는 돈이 없고 뭐 어떤 그런 소득 활동을 더 근로의욕도 상실되고 뭐 이런 구조로 가고 있잖아요. 오히려 사다리를 걷어차야, 아, 이게 이 불로소득이 계속될 수 없구나, 또는 이것이 이렇게 참여했던 사람들의 안 좋아지는 상황들을 보면서 이게 허상과 같구나, 신기루와 같구나, 이런 것들이 좀 인식, 인식이 돼야 좀 정상적인 사회로 가지 않을까요? <laughs> 이 부동산 시장에 참여하신 젊은 세대들이 아파트를 주식처럼 생각을 해요. 뭐 대장 아파트, 대장주처럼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은 일 년에 어, 삼백에서 오백 퍼센트 회전이 되잖아요. 내가 사면 팔고 사고 팔고 할 수 있는 이런 구조지만 아파트 시장은 어, 일 년에 어, 십 퍼센트도 거래가 안 되는 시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주식처럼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할 수 있는 물건이 절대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 물건 자체를 주식과 같은 개념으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할 수 있을 거다라고 믿고 무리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주식을 할 때는 우리가 뭐 많이 해봤자 몇 천, 뭐 몇억 이런, 이 정도 하지만 아파트 같은 경우는 기본 단위가 아무리 적어도 억 단위잖아요. 이런 물건을 그런 주식처럼 생각하면서 진입을 했다가 화, 어, 내가 그 십 퍼센트가 안 될 수 있잖아요. 회전되는 그 십 퍼센트가 안 될 수 있는 상황이 얼마가 계속될지 모르거든요. 이런 위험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바라보니까 이 시장이 과열이 됐던 거고, 무조건 부정적으로 뭐 사다리 걷어차기 아니냐 이렇게 보는 것보다는 사회적으로 필요한 방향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육이칠 부동산 대책의 효과가 육 개월 이상 가기 힘들 것이다라는 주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거는 이제 학습 효과죠. <laughs> 어떤 부동산 대책이 나왔을 때, 어, 과거에 이제 문정부 시절에도 부동산 관련, 어, 대책이 스물여덟 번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그 대책이, 어, 직접적인 적용 자체가 일정 기간 유예 기간을 주고 실질적으로 적용되는 데까지 시간이 걸림에도 불구하고 대책이 나오면 그 대책은 효과 없고 다른 현상이 벌어진다. 이러면서 이제 계속해서 그거에 뒤이은 대책들을 내놓으면서 결국에는 어, 대책은 많이 나왔는데 실효성은 없었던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대책이 나왔을 때 이게 과연, 어, 실효성이 있을까? 이런 회의적인 시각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에 나온 어떤 가계부채 대책 같은 경우는 이거는 이제 부동산 대책으로 발표된 게 아니잖아요. 가계부채의 한계 상황에 있는 우리의 경제 상황 하에서 어쩔 수 없이 할 수밖에 없는 조치. 그리고 사-, 가계부채가 이렇게 늘어나게 된 원인 자체가 우리가 가장 비싼 재화인 집을 소비하기 위해서 생겨난 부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규제가 들어갈 수밖에 없고 그런 조치가 나온 거고, 이제 앞으로, 어, 그, 그, 그리고 또 이 조치를 하면서 사실은 이제 구멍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을 다 막는 어떤 그런 조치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이 이후로 이제 부동산 관련 대책들이 나오겠죠.
부동산 가격, 앞으로도 계속 우상향할까요?
어, 부동산 시장 자체는 참여를 하면 일, 어, 참여를 하기 전까지는 수요자의 입장이지만 참여를 하고 난 다음에는 잠재적인 공급자의 입장으로 바뀌어요. 그 얘기는 이 이익을 실현하는 길은 이 물건을 처분하면서 어떤 익절을 하-, 해서 이익을 실현하는 형태, 이렇게 이제 들어오기 때문에 내가 지금 먼저 사면 나중에 오를 거다라는 기대감이 없지 않는 한 이걸 사기가 쉽지 않죠. 그러면 내가 산 금액만큼 누군가 그 다음 사람이 그 금액, 돈을 마련할 수 있어야 되는데, 똑같은 소득 수준을 가지고 있고 똑같은 환경에 있는 사람에게도 현재의 대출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가 과거에 조달할 수 있었던 것보다는 더, 더 자금을 덜 조달할 수밖에 없는 이런 구조로 가잖아요. 그럼 내가 이 사람이 그러면 그 모자라는 부분만큼을 소득을 통해서 더 축적을 해가지고 그 자금을 마련해서 사줄 수 있으면 되는데, 어떤 소득이나 이런 것들은 크게 늘어나지 않은 상태에서 대출받을 수 있는 규모 자체가 줄어들면 내가 산 금액만큼을 지-, 다시 지불해줘서 줘서 사줄 수 있는 사람이 그만큼 줄어든다는 의미거든요. 그런 참, 차원에서 보면, 어, 실질적으로 내가 어떤 가격이 계속해서 오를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또 우리나라가 굉장히 단기간에 고도의 성장을 거친 나라이다 보니까, 어, 소득도 늘어나고 정-, 어떤 경제 규모도 급속도로 발전을 하니까 그에 맞춰서 집값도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는 현상. 그 과정에서, 어, 내가 어떤 지역에 투자의 목적으로 들어갔다라기보다는 필요에 의해서 집을 샀다가 어, 산 지역에 따라서 어떤 그 결과물이 좀 달라졌을 뿐 결과적으로는 우상향해서 돈을 버는 경험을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가 그런 어떤 고도 성장기를 이미 끝냈고 이제는 사실은 현상 유지만 하더라도 또는 여기서 떨어지지만 않아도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성숙의 단계로 접어든 상황에서조차 어떻게 보면 사람들은 그 과거의 경험, 우리 부모 세대가 경험한 것들, 그 이전 세대가 경험한 것들에 기추, 기대해서 계속 집값이 그렇게 오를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이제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그러기에는 어, 좀 힘들지 않을까. <laughs> 인구 구조의 변화라든가 또 우리나라 자산의 대부분이 부동산에 집중이 되어 있잖아요. 자산 비중을 보면 어, 중산층이나 어떤 평균적인 가구를 기준하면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부동산이 자산으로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자산이라는 거는 를 결국에 처분하지 않으면 생활할 수 없는 사람들이 이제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 얘기는 우리나라 경제의 주축이었던 제이 베이비 부머들의 은퇴가 재작년부터 시작이 됐죠. 그들이 어, 전 인구의 사분의 일 정도 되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은퇴를 시작했다라는 얘기는 소득이 예전 같지 않은 상황에서 수명은 길어졌고 써야 되는 돈은 필요하고 그러면 결국엔 자산의 처분으로 갈 수밖에 없고, 즉 예전에는 내가 이 집을 갖고 있으면서 그냥 이 집을 유지하면서 살 수 있었지만 이제는 이 자산을 처분하지 않으면 어떤 소득 활동이 어려워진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 결국에는 판매자로 바뀌는 현상, 이런 현상이 이제 초입 시작이 된 시기거든요. 이런 것들을 고려하면 피할 수 없는 변화가 아닐까.
부자들은 현 상황을 어떻게 바라보나요?
부자는 이미 집을 가지고 있어요. 그 집을 그리고 대부분 똘똘한 한 채를 가지고 계세요. 어, 자기의 자식들을 위해서 어떤 투자용 부동산, 즉 어, 나중에 재건축 같은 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이런 것들의 물건을 하나 사서 자녀가 성장했을 때 넘겨줘야 되겠다, 뭐 이런 개념으로 투자용, 주거용 부동산을 이미 가지고 계시고, 그것보다 더 돈이 많으신 분들은 거기에 계속해서 꾸준히 수익을 줄 수 있는 수익형 부동산을 가지고 계세요. 그럼 이런 분들은 그러면 지금 사람들이 강남의 아파트가 오십억, 칠십억 한다 할 때 그 물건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아니거든요. 예전에 잠실의 아파트가 오십 평이 십억 하던 그 시절에 또는 그 이전에 그 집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 그런 분들이 굳이 팔 이유가 있을까요? 그런 분들은 또한 대출의 레버리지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일반적인 사람들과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 사람들은 그냥 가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더 살 것이냐의 문제거든요. 더 살 거냐라는 게 문제잖아요. 그럼 내가 더 많이 집이 더 필요한 이유가 있을까? 그게 엄청난 투자 이익을 준다라는 그 개념이 없으면 참여하지 않죠. 근데 그런 판단들을 지금 해서 실질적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이 그렇게 많은 건 아니죠, 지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내가 산 집을 누군가 엄청 더 비싸게 사줄 거다라는 기대가 있는데 내가 산 집에 부자가 들어와 주진 않아요. 뭐, 예를 들면 영끌이 가장 많이 들어갔던 데가 노원구 뭐 이쪽이잖아요. 기대했던 거는 이거 내가 나중에 신축돼가지고 뭐 하면 십억 정도 되고 십오억 정도 돼서 돈 거기 누가 십오억 주고 들어올 거야. 근데 노도강은 원래 한 사억, 오억 언더의 집들, 어떤 서민들을 위한 집들이 주로 밀집해 있는 지역이고 그 지역을 수요하는 사람들도 그래요. 근데 부자가 거기 십오억 주고 거기로 이사 갈까요? 안 가잖아요. 근데 사람들은 그걸 좀 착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갭만큼을 그럼 그, 그 지역에 살던 사람들이 그러면 모아가지고 들어올 수 있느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런 부분들을 좀 생각하고 어떻게 보면 현금 부자 많다라는 거에 대한 좀 착각을 좀 깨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재명 정부의 향후 부동산 대책 방향성은 무엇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많은 분들이 얘기하는 게 이제 공급적인 측면의 확대를 이야기를 하는데, 이 공급적인 측면 중에서도 저는 기축의 공급이 원활하게 될 수 있는 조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어, 신축의 공급이라는 거는 어떤 부지를 확보하고 거기에 어떤 물건을 많이 지어서 어, 짓는 데까지 필요한 이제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어, 후행적으로 공급이 될 수 있는 이런 구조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 바로 느끼지를 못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예, 제가 만약에 한다면 이제 보유세를 강화한다라는 걸 저는 할 것 같습니다. 가지고 있으면 그 집을 가지고 있는 걸 이제 유지할 수 있는 것, 그 유지하는 데 드는 비용을 기꺼이 감당해야 된다라는 게 고지가 될 것이고, 그걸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으면, 유지하기 힘들 것 같으면 팔아라. 근데 이 팔 때 어떤 이익에 대해서, 지금까지 이익에 대해서 너가 실현할 수 있는 기회를 줄게. 그래서 약간 한시적으로, 근데 그 기간이 너무 길면 안 되고 한시적으로 이 시기에 팔면 양도세에 대한 부분을 완화해 준다든가 해서 매물 잠금이 아니라 이 매물을 아 내가 계속 가져갈 수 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어, 빠져나갈 수 있는 길이 있구나, 익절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구나, 이런 마음으로 돌아서서 매물이 좀 확대되는, 그래서 기축의 공급이 늘어나면 실질적으로 이제 그러면 정말 사람들이 그 가격에도 살 수 있는 사람들이 많다면 그 가격이 유지가 될 것이고, 그런 매물들이 나왔음에도 나왔는데 실질적으로 뚜껑을 열어보니까 안 팔리고 그러면 결국에는 가격이 조정되는 현상이 벌어질 거니까, 이런 부분들이 어, 어, 부동산 시장의 현실적인 어떤 가격이나 이런 것들을 시장에 어, 인지시키는 이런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주택 실수요자 주의 사항은 무엇인가요?
지금 아니면 못 산다. 이 말에 귀를 닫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부동산 관련 일을 한 이십 년 넘게 하면서 사실은 이제 상승장과 하락장과 또 침체기와 어떤 과열기를 쭉 지켜봤었는데, 막 끊임없이 올라갈 때는 정말 이 올라감이 끝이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들을 해요. 근데 그게 변곡점이 이루어지고 어, 불과 일 년 사이에 이렇게 누군가 이렇게 사려고 했었던 시장 맞아? 이렇게 시장에 얼어붙는 순간이 오거든요. 근데 최근 같은 경우는 너무나 이제 장기간의 상승장을 거쳤고 그 상승에는 정상적인 상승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이벤트들을 겪으면서 이런 상승장을 겪었는데 사람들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인지하지 않고 어, 마치 어, 계속 이 상황이 계속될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불안한 거거든요. 그렇지만 어, 시장이 어떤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어, 레버리지가 계속 유지되면서 갈 수 있는 시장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조정이 반드시 올 건데 너무 불안하게 생각을 하고 정말 떨어지지 않는 시장이 계속될 거다라는 불안감에 어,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시장에 뛰어드는 이런 선택을 좀 보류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저평가된 아파트 기준은 무엇인가요?
어, 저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게 이제 전세가율을 많이 봅니다. 전세가율을 아파트 같은 경우 이제 전세가율을 많이 보는 이유가 전세라는 거는 사용가치예요. 내가 이 물건을 사용할 때 기꺼이 지불할 수 있다라고 여겨지는 금액, 여기다 묻어놔도 된다고 생각하는 금액, 그게 전세가고, 어, 매매가 같은 경우는 그 사용가치를 넘어서서 이게 나중에 어떠한 자본이득을 줄 수 있다, 상승해서 어느 정도의 기대이익이 있다라는 게 반영된 것, 그게 매매가예요. 그래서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라는 거는 굉장한 지표가 됩니다. 근데 이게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이 장기적인 시계열적으로 쭉 봤을 때 전세가 같은 경우는 소득의 어떤, 그러니까 소득의 증가에 따라서 전세가도 일정 부분 완만하게 증가하는 모습이 나타나요. 그만큼 지불할 수 있으니까. 어느 시기적으로 뭐 올라갔다가 급격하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경우도 역전세나 공급 물량 주변에 이런 거에 따라서 그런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지만 장기적인 시계열로 봤을 때는 전세가 같은 경우는 완만하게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나거든요. 그런데 매매가, 그래서 이제 그 시기에서 어떤 부동산의 안정기 또는 이렇게 이 정도로 과열되지 않았던 시기를 보면 지방이나 이런 데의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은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거의 뭐 백 퍼센트 되는 데도 있어요. 사용가치나 앞으로 뭐 이거 더 올라갈 가망성이 없어. 그러니까 매매가나 전세가나 이런 식이거든요. 근데 강남권 같은 경우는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었어요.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업돼서 매매가가 형성된. 근데 지금은 이십오 퍼센트예요.
음.
전세가가.
그 전세가가 매매가 이십오 퍼센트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말도 안 돼.
네. 말이 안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똘똘한 한 채가 그래도 괜찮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그럼 그만큼의 기대이익을 줄 수 있는가를 생각을 해봤을 때 내가 지금 실제로 이거 사용하는 데는 이십 퍼센트만 주고 쓸 수 있는 건데 그거 이거 나중에 더 많이 오를 거니까 나 이거 다섯 배 주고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거거든요. 이게 계속 유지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면 그 물건에 투자할 수 있겠죠. 그렇지만 과거의 전세가율의 어떤 시장에서의 그 비율을 생각을 했을 때는 지금 너무 과도한 상태이기 때문에 진입하기 어려운 구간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언론에서 많이 보여주는 아파트, 소위 말하는 대장 아파트, 선도 아파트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은 나 말고 저기 어디 경상도에 사시는 분도 그 집을 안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참여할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잖아. 그래서 이제 그런 데는 이제 여전히 이제 완전히 시장이 가라앉기 전까지는 그게 그 변화하는 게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아파트들은 이제 아무도 잘 모르는 아파트들, 그치만 살기 좋은 아파트들 많거든요. 그런데 이제 전세가율과 매매가의 어떤 차이들, 거래되는 추이, 어떤 이런 호가에 나오는 동향, 매물 동향, 이런 것들을 파악을 해서 아, 여기 정도면, 이 정도면 판단했을 때 들어가도 되겠다. 어떤 대출의 규모나 이런 것들, 자기의 개인적인 상황을 고려해서 그런 것들의 선택은 할 수 있겠죠. 기회가 오고 있으니까요. 이제 일단 그럼 내가 과연 이 시장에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인지에 대한 점검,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 자, 자산의 상태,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대출의 규모, 또 그러니까 조달할 수 있는 금액 대비해서 내가 살고 싶은 지역은 어딘지, 내가 살고 싶은 아파트는 어딘지, 이런 것들에 대한 사전적인 어떤 파악, 그리고 공부, 이런 임장, 뭐 소위 말하는 현장을 가봐야 아니까 이런 것들을 미리 준비하고 계시다가 기회를 잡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